안녕하세요, 에담입니다. 네, 이번엔 제가 뭘 들고 왔을까요? 이번에는요, 후기가 <laughs> EXO LOTTO 후기예요. 네, 정말 빨리죠? 정말 빨리 찍죠, 여러분. 정말 온 지 5개월 만에 찍어요. 진짜 빨리 찍죠. 이거 2016년 8월 19일 날에 왔는데 지금 2017년 1월 3일 화요일 날에 찍고 있어요. 정말 빠르죠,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해요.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거 너무 부끄럽고요. 지구멍으로 숨고 싶지만, 네, 여러분들 꼭 참고 봐주세요. 네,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저는 코리안 버전 한 개, 차이나 버전 한 개 있고요. 이렇게 뜯겨져 있는 이유는 사실 제가 전에 한번 찍었는데 그때 집에 언니가 있던 상태였는데 언니한테 양해를 구하고 찍었어요. 언니는 제가 이거 하고 있는 거 알거든요. 그래서 언니한테 양해를 구하고 찍었지만 솔직히 부끄럽잖아요. 뭔가 같이 있는 거니까, 일단 같이 집에 있는 거니까 뭔가 부끄럽고 민망해서 너무 영상이 흐지부지하고 반응도 너무 별로였고 같이 여러분들하고 개봉을 하는 건데 뭔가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바로 삭제하고 이렇게 그동안 계속 박스 개봉샷까지 찍다가 언니 와서 끊기고 막 그래가지고 흐지부지하게 계속 끝나다가 오늘 이렇게 드디어 완벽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이 박스 여기 있고 지간통 이렇게 포스터까지 당겨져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보기 전에 지간통 먼저 봐볼까요? 네, 지간통에 이렇게 있고요. 안에 내용물은 제가 뺀 상태예요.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안에 내용물 포스터 들고 올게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포스터는 두 장이 왔어요. 어디 갔지? 네, 이렇게 두 장이 이렇게 왔고요. 이게 좀 포스터 자체가 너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보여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렇게 주변 다 치우고 해도 너무 좀 뭐시기냐 너무 잘 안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노력해서 한번 <laughs> 찍어볼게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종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냥 조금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전체 샷은 정말 죄송한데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종대. 캬, 진짜 너무 멋있어요. 이번에 솔직히 종대는 너무 진짜 옷부터 외모까지 너무너무 다 멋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번 LOTTO 때 종대 짱이었어요. 다음 찬열싱. 와, 찬열이 진짜 저는 찬열이가 뮤비에서 후렴구쯤에 <laughs> 이걸 불러야 되나? 어디 이렇게 춤을 추는 게 있었어요. 어쨌든 그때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거 움짤 진짜 몇십 개 저장했을 거예요 아마. 다른 색감 버전 알죠? 그런 거 다 저장했어요. 아, 이싱이 보고 싶다. 이싱이 스타쇼 360대 활약 어제도 다시 봤는데 <laughs> 진짜 언제 봐도 귀여워요 그건 진짜. 이거 민석이. 아, 민석이 이번엔 진짜 뭔가 약간 뱀파이어 같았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이렇게 잘생긴 뱀파이어라면 제 피를 줘서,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종인이, 와, 이거 아 진짜 진짜 심장 저격이다 진짜. 아 백현이, 아 백현이, 아, 백현이 이번 뮤비 때 진짜 활약 대박이었잖아요. 너무 멋있었어요. 감옥에서. 어우, 그리고 경수 그 연기와 진짜 소름 돋았어요. 딱 솔직히 LOTTO 그 뮤비가 딱 이렇게 사진이 나오잖아요. 그게 약간 경수 좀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잘생겼잖아요. 준면이, 경수. 경수 손이 되게 커요, 진짜. 그쵸? 알고는 있었지만 큰 것 같긴 해요. 와, 세훈이는 나이답지 않은 뭔가 섹시미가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이렇게 LOTTO, 이렇게 리패키지 날 2016년 8월달 앨범 판매 수익금 일부는 SM엔터테인먼트와 유니세프와 함께하는 Smile for You 캠페인. 우와, 대박이다. 이렇게 기부된다고 하네요. 이게 똑같은 거 두 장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포스터 소개 끝났고요. 이제 앨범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앨범 박스 열면 짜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laughs> 너무 허접한 것 같아. 네, 이렇게 있고 박스 치우고 이렇게 찍습니다. 이게 뽁뽁이로 이렇게 테이프 이렇게 싸져 있는데 제가 몇 번이나 뜯고 다시 붙이고를 반복해서 테이프가 네, 많이 힘들어하고 있네요. 이렇게 뽁뽁이 치우고, 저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서 나오는 이 포카들이랑 막 이런 것들 제가 진짜 양도 하나도 안 받았고요. 양도 아무것도 안 받고 진짜 이 앨범 그대로 나온 포카를 그대로 소개시켜드린 겁니다. 진짜로. 진짜 제 양심에 손을 얹고 진짜 양도 받고 막 그렇게 안 했어요. 진짜 이 포카에서 그대로 나온 거 그대로 소개시켜드릴 거예요. 이렇게 LOTTO 검은색 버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아니 이게 너무 멋있죠. 이게 그거 아닌가요? 막 그 도박할 때 막 그런 거 아닌가? 그 다음에 여기 저는 이번 앨범 CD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게 지금 좀 비쳐요. 그래서 자세히는 이 하얀색 앨범에 보여드릴게요. 하얀색 앨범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 사진은 포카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자, 포카. 네, 이렇게 포카는 미리 뺐고요. 자, 과연 포카는 누가 나왔을까요? 자, 누가 나왔을까요? 자, 일단 이렇게 SM 막 이런 거 있는데 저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이 진짜 EXO인가 싶어가지고 너무 너무 그 잘생긴 외모를 너무 이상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SM타운에 이렇게 지니 시민권 이렇게 있고요. 자, 포카 과연 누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진짜 저 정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과연 누굴까요, 여러분들? 진짜 의외의 멤버예요. 저 좀, 한 번도 안 나와본 멤버. 대박이었어요. 네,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경수입니다. 경수 너무 귀엽죠? 아, 진짜 저는 경수가 앨범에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앨범을 그렇게 많이 사보진 않았지만 <laughs> 네.
이렇게. 하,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뭐라는 거야? 잠시만. <laughs> 너무 잘생겼어요. 이걸 보고 해야 되는데 무슨 사인을 보고. Everyday cheer up. 아, 진짜 전 솔직히 보고 좀 놀란 게 영어를 너무 잘 쓰지 않아요? 발음도 좋은데 아, 쓰는 것도 잘해. 뭐든지 완벽해 정말. 그 다음에 저는 좀 이거 보고 놀란 게 머리 이렇게 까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딱 보이잖아요. 근데 뭔가 망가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더 잘생겼어요. 이마에 눈썹 막 눈부터 막 코에 입까지 진짜 그 스타쇼 360 보면은 어린 아이들, 귀여운 아이들도 막 경수 사진, 으르렁 때 사진 보고, 아, 능미 사진 보고 입술이 매력적이라고 했나? 입술이 너무 예쁘다고 했잖아요. 아, 역시 아이들도 다 알 건 아는 것 같아요. 입술이 <laughs> 매력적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들 변태 아닙니다. 네, 이렇게 경수 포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영어, 제가 영어를 진짜 못 쓰거든요. 발음도 안 좋은데 쓰는 것도 못해요. 그래서 <laughs> 아, 이거 영어 잘 쓰는 사람들 보면 좀 부러워요. 약간 필기체처럼 잘 쓰는 사람들? 그거 부러운데 딱 경수가 제가 원하는 글씨체여서 딱 보고 눈에 확 들어왔어요. 네, 그 다음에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쪽에 CD. 이거 CD 진짜 예뻐요. 저는 이번 CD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번 CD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있고요. 자, 여러분들 과연 이번 포카에는 또 누가 나왔을까요? 덮고, 자, 포카는 미리 공개 안 하고 지니 스민권이랑 SM타운 이런 거 왔어요. 자, 과연 포카, 저 진짜 이거 보고 엄청 놀랐어요. 이거 보고 와, 나 진짜 미쳤구나. 와, 이번 앨범 포카운은 다 했다. 이런 느낌? 이런 건 여러분 다 잘 알지 않으실까요? 진짜 제가 이거 보고 그 영상에서도 소리를 질렀어요. 이게 진짜 얘가 맞나? 진짜 얘 맞아? 이런 생각 너무 진짜 난리가 났었는데 과연 누굴까요, 여러분? 과연 누굴까요? 아마 진짜 다들 예상하셨을 것 같아요. 저 이 아이 보고 소리 질렀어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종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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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대. 저 아직도 안 믿기고요. 진짜 얘가 제 앨범에, 내 앨범에 나온 게 맞나라고 싶을 정도로 진짜 울 뻔했어요. 늘 종대 포카는 양도만 받았던 저에게 이렇게 앨범에 딱 바로 종대 포카가 나오다니 진짜 멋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글씨체가 굉장히 또박또박하게 적은 것 같아요. LOTTO 보시면 딱 정확하게 딱딱딱딱딱 하셨어요. 너무 귀엽다. 애기 같아. 이 표정. 아, 진짜 귀여워 이거.
남은 2016년 즐겁게 마무리해봐요. 엑소엘은 분명 내게 찾아올 love. 하, 진짜 어쩜 이렇게 말도 이쁘게 하는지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이 의상은 진짜 짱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네, 이렇게 저는 여기에서는 경수, 여기에서는 종대 이렇게 두 명이 이렇게 나왔고요. 아, 진짜 경수 너무 잘생겼다. 하, 종대야 너무 섹시해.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포카를 치우고 이렇게 얘 먼저 앨범 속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속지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다들 사진이 올라왔잖아요. 이게 스캔본 같은 걸로 다 올라와가지고 굳이 보여드려도 똑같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들 봅시다. 이게 자세하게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있는데, 아, 저는 진짜 이거 다 너무 잘생겨가지고 이렇게 순서 있어요. 아, 이 꿈 노래 너무 좋아요. She's Dreaming 그 종대가 작사한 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래 가사들이 있고요. 이거 중국어 버전. 네, 이 앨범 중국어 버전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아, 안 돼. 아, 안 돼. 이거 너무 잘생겼어요. 빨리 영상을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하나하나 언급해드리고 싶다. 하나하나 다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 사진은 유명하죠? 굿즈로도 되게 많이 제작됐어요. 저 이거, 아, 이거, 자, 잠시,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이거 보이십니까? 민석이 미친 외모. 와, 진짜 이거 보고 진짜 너무 잘생겼다 생각했어요. 이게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쪽 한 면은 찬데, 뜨거운데 빨간색 이러고 이쪽은 약간 파란색 느낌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사진에 약간 차고 뜨거운 느낌을 이렇게 반반 이렇게 나눠서 준 걸 같은데 이걸 다 소화해내는 진짜 정말 미친 외모. 진짜 이거 진짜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아, 진정해야 돼. 여러분들 넘어가야 돼요. 안 되겠어요. 아, 진짜 이건 진짜, 아, 이거 진짜 너무 잘생겼어. 특히 이거. 저 이거 보고 소리 질렀잖아요. <laughs> 그다음에 이거는 티저 사진으로 나왔죠. 이건 정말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 주면이, 아, 입술에 손가락 얹어놓은 것 봐. 와, 미치겠다, 진짜. 아, 백현이 이거 진짜 섹시해요. 너무 예쁘다.
여기 세윤이, 이싱이. 저는 약간 그러니까 섹시하다란 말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솔직히 이번 뮤비에는 진짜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잘생겨서. 전 이 앨범은 이 이싱이 이 사진이 정말 좋아요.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솔직히 이거 탄탄한 근육과 잘생긴 외모 끝났지 않을까요? 끝! 이렇게 돈 이렇게 있고, 자, 빨리빨리 찍어볼까요? 이제 하얀색 코리안 버전 들어갈게요. 이거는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이쪽 겉면은 이게 다르고, 이게 포스터 사진이에요. 대부분 똑같아요. 사진은 거의 비슷한데, 자, 중간중간에 살짝 바꿔놓은 거? 그쵸? 살짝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 이 사진 배경화면이었습니다. 제 배경화면이었습니다. <laughs> 이 둘의 조합. 와, 진짜 민석이 너무 잘생겼다. 와, 이건 진짜, 와. 아, 민석이가 진짜 잘생겼어요, 이번에. 진짜 미쳤구나. 이 백현이. 진짜 이 사진도 레전드였다. 아, 초점이 잘 안 맞네. 이렇게. 비슷하죠, 대부분 사진은? 여기 총대. 와, 경수. 와, 경수 분위기 미쳤다. 완전 미쳤다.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전 이 사진 진짜 좋아요. 아, 뭔가 약간, 아, 딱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말로 못하겠지만, 와, 이 차, 와, 세윤이 피지컬 보세요. 이건 정말 미쳤습니다. 진짜 모델이에요, 모델. 이렇게 끝. 이렇게 드디어 <laughs> LOTTO 앨범 후기를 찍었는데 15분이나 걸렸네요. Lucky on Monster 때는 이렇게까지 많이 안 걸렸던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렇게 LOTTO 앨범 후기 이렇게 찍었고요. 자, 이제 4Life 후기 찍어야 되는데 4Life가 지금 제 옆에 있어요. 이거 아직도 안 듣고 있는데 4Life도 같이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후기를 찍어볼게요. LOTTO는 비록 아쉽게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개봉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나오는 앨범들은 다 해볼게요. 아, 챔백씨도 같이 개봉하지 못했네요. 그것도 제가 이미 개봉해버렸거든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들. 네, 어쨌든 챔백씨도 못했고 그렇지만 그래도 앞으로 나오는 앨범들은 진짜 최대한 어떻게 해서든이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개봉해서 저의 생생한 느낌을 여러분들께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담이었고요. 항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